시청자 희망님께서 이야기를 들려주실 겁니다. 오늘 희망님께서 들려주실 이야기는 어릴 적 이제 남동생들과 살던 집에서 정말 무서운 일을 겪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의 이야기를 들려주실 거예요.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여보세요?
아, 네, 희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되는구나, 이거.
<laughs> 진짜 되죠?
어, 신기해. 맨날 보다가, <laughs> 맨날 보다가 이제 나는 라디오처럼 듣거든요. 이거를 일하면서.
아이고,
내가 식당을 하니까 이제 일하면서 이렇게 듣는데 너무너무 재밌는 거여서 갑자기, 아, 나도 한번 내가 겪었던 거 얘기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신청을 하게 됐어요.
잘하셨습니다. 여기는 또 많은 분들의 실제 경험담을 말하는 곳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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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정말 잘 해주셨고, 오늘 해주실 이야기도 어떻게 보면 집에서 겪은 일들이 많아요.
네,
그죠?
네, 맞아요.
어허. 그러면 개인적으로 희망님께서는 시들무를 들으시면서 공감이 되셨던 부분도 많겠네요.
네, 많아요. 진짜로.
그렇지. 야, 이게 뭔가 있어요.
네.
분명히 귀신이라는 존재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없는 것 같지만 분명히 뭔가 있긴 있어요. 그죠?
있어요. 있다고 저는 확실해요.
어허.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가
길이,
기릿!
길이십니다. 한 42년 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엄마, 아빠가 좀 옛날에 부모님들은 약간 이렇게 좀 술을 드시면 주사 그런 게 되게 심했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좀 싸움도 많고 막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엄마가 살지를 못하고 이제 아이들 이제 자녀 셋을 두고 이제 집을 나갔단 말이에요.
아이고, 예.
아, 그래서 제가 그때 가면 11살쯤 큰 집에서 이제 어려서 살다가 아빠가 이제 유난히 또 나를 예뻐했었어요.
예.
그래도 나를 이제 큰 집에 엄마가 이제 우리 이제 큰 집에 나를 맡겨놨었는데 그냥 맡겨놨으면은 학교도 잘 다니고 또 이렇게 뭐 큰 집에서 이렇게 어떻게 어찌됐든 조카 딸이니까 이렇게 잘 보살피고 했을 텐데 그러지를 않고 저를 데리고 이제 시골 전라도 저기 거기가 현경면인가 그쪽으로 이제 나를 데리고 간 거예요.
예. 예.
이제 동생들은 이제 아빠가 데리고 있고 나만 이제 떨어뜨려 놨다가 그때 이제 데리고 이제 시골로 내려갔네? 그랬는데 이제 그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그 시골을 가면은 집 앞에도 무덤이고 뭐 바로 집 뒤도 무덤이고 그런데 전라도는 대나무 숲이 되게 많아요. 집마다 대나무가 엄청 큰 대나무들이 이렇게 울거 이렇게 숲풀처럼 있고 막 그랬어요.
오.
그러니까 동네인데도 집집마다 대나무가 말하자면 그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저 울타리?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하, 대나무가? 오.
네, 그런 데가 되게, 그런 집들이 되게 많았어요.
예.
그리고 이제 그 큰 집에서 살았었거든, 우리가. 이제 그 큰 아버지가, 그러니까 옛날에 후처가 있고 저기 본부인이고 그랬는데 저기 큰아버지는 후처한테 가서 살고 그 전라도에 본부인이 살았어요. 그 제 진짜 큰엄마가 거기 살아서 우리를 이제 아빠하고 우리 삼남매를 거기서 이제 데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아빠가 잘 계셨으면 되는데 술만 마시면은 이제 주사를 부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쫓겨난 거예요.
네네.
그 집에서, 큰 집에서 쫓겨나서 이렇게 그 동네에서 조금 떨어졌는데 이렇게 초가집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는 그 초가집 한 채만 있어요. 동네하고 좀 많이 떨어져 있는데 그 삥 둘러갖고 대나무가 있고 전부 이제 밭이고 논이고 우리 집까지 동네에서 가려면 걸어서 한 15분 정도를 이제 논길을 따라서 쭉 걸어 들어가야지 돼요.
예. 예.
그런 초가집을 아빠가 어떻게 발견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빈집을 들어가게 된 거죠. 근데 이제 그, 예, 아우, 나 무서워, 진짜.
아, 그냥 폐가를? 오, 예.
아, 소름 끼쳐. <laughs> 지금 한기가 확 드네. 근데 그 폐가를 딱 거기 이제 폐가를 고쳐서 들어갔으면 되는데 아빠가 그렇지를 않고 그냥 그 집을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이제 화장실도 제 옛날에는 이제 재래식 화장실이 밖에 있고, 그리고 물도 샘물이라 그래가지고, 그, 이렇게 물을 떠먹는 물, 이게 쭉, 그게, 그 저기, 나와야지 물을 먹을 수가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예, 예.
그리고 동네가 아무것도 없고 진짜 저녁 때가 되면 캄캄해요. 근데 거기서 한 달 정도는 괜찮았는데, 아, 그때가 아마 벼 타작하고 그럴 때인데, 그러니까 가을이죠. 가을버지 할 때 그때인데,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이제 늦게까지 농사하시는 분들이 그걸 한단 말이에요. 이제 저기, 벼도 손으로 막 베고 그러니까 늦게까지 이제 하는데 그게 우리 집에서 이제 그게 보여요.
네네.
근데 그날 이제 그 아빠가 그날은 저기를 간 거예요. 서울을 갔다 온다. 엄마 찾아서 엄마 찾아갖고 올게. 그리고 서울을 갔어. 그래서 우리 삼남매만 그 집에서 잤단 말이에요.
어, 예.
그 집에서 자는데 어른들이 와서 두드리는 거야, 문을. 나오라고.
예.
아빠 없니? 그래서 나오라고. 그래갖고 가서 밥 먹자, 밥 먹자 그러고 우리를 부르는 거예요. 그때가 한 8시? 그리고 우리 집은 그게 없어서 전기가 없어가지고 동네마다 다 전기가 들어오는데 우리는 호롱불을 켰어요, 그때.
이야, 예, 예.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전기 없는 데가 없었어. 완전히 뭐 두메산골 그런 데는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그러니까 집이 우리 집만 그때 호롱불을 켰었어요.
네네.
그래갖고 어른들이 이제는 나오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는 밥 먹자고, 차 먹자, 차 먹자 그래갖고 어른들이 데리고 나가니까 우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네네.
나와서 그 새벽에 그 이제 그 어른들이 이제 좀 놀다가 좀 밝아질 때쯤에서 집에를 들어갔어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는 그날 이제 하루를 보냈단 말이에요. 이제 그 다음 날 저녁 때 자는데 잠을 자는데 내가 너무 그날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느낌이. 그 막 어떻게 어린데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막 무섭고 그래가지고 저기 문 저기 출입문 쪽에는 우리 큰 동생이 자고 가운데 나 자고 창문 쪽으로 막내 동생을 뉘어서 잤단 말이에요.
예.
이게 누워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뭐가 느낌이 이상해서 이렇게 눈을 떴어요. 떠서 이렇게 창문 쪽을 이렇게 봤는데 그때 이제 비료 부대로 저기 창문 유리가 없어가지고 비료 부대로 막아놨거든요. 근데 비료 부대 있는 데가 어른어른해.
아이고야, 예. 예.
근데 이제는 그게 그냥 이러고 봤단 말이야. 근데 그 비료푸대를 아빠가 못으로 다 이렇게 막아놨어요. <gasps> 근데 소리도 없이 그 비료푸대가 후두둑 떨어지는 거예요. 못이 다 떨어지면서. 아우, 소름 끼쳐라.
헐, 예.
그러더니 거기에 여자 둘이 서 있는데, 하나는 머리가 길고 하나는 파마 머리를 해서 그, 뭐지, 짧고 그래요.
오, 예.
그러더니 우리를 이렇게 창문 밖에서 쳐다보는 거. 아, 나 무서워.
오, 무서워요.
창문 밖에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여자가 자기 이제 내가 나하고 눈이 마주쳤단 말이에요. 그 짧은 머리 여자가.
네네.
그래갖고 내가 그냥 얼굴을 확 돌렸어요. 그리고 다 이렇게 다시 봤는데 둘이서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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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해요. 들리진 않는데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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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는데 한 여자가 방으로 쑥 들어온 거예요. 그 머리 짧은 머리 여자가.
<laughs>
한 그 짧은 머리 여자가 방으로 쑥 들어와 갖고 내 막내 동생하고 내 사이에 이불을 막 들치는 거 있죠.
예.
막 들어올라고 막 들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게 소리도 안 나와. 너무 무서우니까 소리가 안 나와서 이불을 확 뒤집어 썼어요. 뒤집어 썼는데 그 뒤집어 쓰고 한참 있으니까 없어. 이렇게 한참 있다 고개를 들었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신기한 게 내가 우리 집은 전기가 없다 그랬잖아요.
예.
우리 집 전기가 없이 호롱불 끄면 완전히 암흑인데 그 방에 그때 뭐 달이 있는 것도 아닌데도 그 조금 해가 뉘엿뉘엿 지는 것처럼 빨갛게 이렇게 석양이 진다고 그럴까? 방 안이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 밤인데?
예, 밤인데 한밤중인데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불을 소리라도 질렀는데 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냥 그 이제 이불을 뒤집어 쓰고 가만히 있다가 뺐는데 그렇게 빨갛게 무슨 그러니까 정육점에 그 고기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근데 사람이 없어.
예.
그러더니 우리 이제는 그 전라도 쪽에는 주방하고 그 부엌하고 이렇게 밥상이나 그런 게 들락날락 할 수 있는 조그만 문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부엌하고 방하고 이제 연결되는 그 문이 있는데 그 문에서 똑똑똑 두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엄마 하고 그때 소리가 이제 소리를 질렀죠. 엄청 소리를 크게 질렀어. 그랬는데 돌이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또룩 하고.
예.
그래서 어떻게 이제 기절을 해버린 거야. 내가 그날 밤에요.
예.
그리고 아침에 눈을 떠서 이제는 그 느낌이 너무너무 생생하잖아요. 밖에를 나가니까, 이제 밖으로 이제는 나가보니까 부엌이 다 허물어져 버린 거예요. 부엌이 다 무너져 버리고, 없어, 부엌 형체가요.
예.
방만 있고.
예.
그러고 나서 이제는 어른들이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왔단 말이에요, 우리 집에. 그래서 왜 이러니? 그랬더니 밤에 이제 이런 일이 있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왜 우리 집에서 쳐다보고 농사를 짓고 가을거지를 했다 그랬어요, 늦게까지.
네.
그런데 그 전날에 우리를 불렀다고 그랬잖아요. 우리를 불러갖고 밥 먹자 그랬잖아요.
네.
그날 어른들이 뭐를 봤냐면 어떤 여자가 그러니까 하얗게 옷을 입고 어린애 손을 잡고 우리 집 주위를 빙글빙글 돌더래요.
예.
그거를 봐서 어른들이 저거 사람 아니다. 그렇게 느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네들한테 무슨 일 있을까 봐 우리를 그날 데리고 나오게끔 한 거래요.
아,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이제 그 집에서 이제 밤이 되면 잘 수가 없을 정도로 무섭잖아요. 그러다 이제 아빠는 술만 취하면 그냥 잠들어 버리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는 어떻게 어떻게 어찌됐든 거기서 이제 지냈어요. 한 달 정도를 지냈는데 이제 집이 이제 너무 허름하고 우리가 왜 수리 안 하고 들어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동네 어르신들이 도배라도 해준다고 그때 신문지 같은 거로 거기가 도배가 돼 있으니까 도배라도 해준다고 뭐지 천정을 이렇게 도배해준다 천장을 싹 뜯었는데요.
네네.
지렁이가 수천 마리가 비처럼 쏟아져 내린 거예요. 바닥으로, 방바닥으로.
지렁이?
네.
예.
그런 집에서 거의 1년을 살았는데,
예.
그, 왜 내가 샘 우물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네.
우물이 있는데, 그 우물이 개구리 같은 게나 그런 게 들어간다 그래서 뚜껑을 닫아 놓거든요. 그 우물, 왜냐면은 이렇게 두레박으로 퍼먹는 물이 아니라 이제 그냥 앉아서 바가지로 퍼서 먹는 그런 물이에요.
네.
그쪽 동네는 뭐 이제 수도가 있고 그런 데도 있지만 그런 물이 있는 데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수도도 없고 전기도 없고 그러니까 샘물로 그거를 먹었는데 개구리가 거기서 그 우물에서 사람이 물을 먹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나오는데 그 나중에는 그 물을 먹지를 못하게 어른들이 메워버렸어요.
예.
그 동네 어른들이 개구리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와, 예.
그래서 이게 너무 길지는 않는 얘기인데 나한테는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하는 그런 무서운 이야기였거든요.
그럼 희망님, 그 집에 사실 때요.
그리고 네,
그 여자 귀신 그치, 무섭지.
네, 어우, 나 무서워.
이게 상상하면 그때 당시로 이분은 돌아갔기 때문에 이게 소름이 돋을 수밖에 없는데 그 여자가 들어왔다 그랬잖아요.
응, 네. 예, 방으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소리도 발소리도 아무것도 없어요.
와, 어,
발소리도 없이 어느 순간에 들어와 있어.
예.
방 안에요. 그랬던 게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어른들이 하는 얘기가 그 집이 이제 터라 그러죠.
네.
터? 어, 터가 안 좋은 터래요. 그러니까 말하면 거기가 사람이 살아서는 안 되는 터를 아빠가 이제 갈 곳도 없고 돈도 없고 그러니까 어린 자식들 뭐 길거리에 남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 집을 그 이제 폐가를 그냥 들어가서 사신 거라고 다 살게끔 한 거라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지렁이가 집에서 아무리 초가집이라도 집 그 초가집은 집을 얹어서 지붕을 얹지만은 아무리 오래됐대도 지렁이가 그렇게 나올 수가 없대요.
아,
방바닥으로 수북하게 나왔으니까 진짜 거짓말을 하나 안 보태고 이렇게 방바닥에 이 지붕에서 막 비 쏟아듯이 지듯이 그렇게 지렁이가 쏟아진 거예요. 그 큰 지렁이들 있죠.
네네.
그런 것들이. 그래가지고 그때 정말 죽지 않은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거는 그 우리 집을 나한테 그 귀신이 보이기 전에 동네 사람들이 그 어떤 여자가 우리 집 그 집 주위를 빙글빙글 돌았다는 게 나는 잊혀지질 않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나서.
어, 그러니까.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그때. 소름 끼칠 정도로 무서웠고,
예.
그래서 그 얘기를 정말 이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짧고 짧지만은 그 저기 한 얘기는 아닌데, 그리고 또 그게 그 주방이 멀쩡한 주방이 그렇게 무너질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 집, 그 무슨 종이장 무너지듯이 무너져 버렸으니까.
아니, 근데, 어, 근데 이게 지금 아까 희망님 얘기를 들었을 때 그 부엌이랑 집이랑 연결돼 있는 데를 똑똑거렸다 그랬잖아요.
예, 예, 똑똑똑 했어요. 세 번을 똑똑똑 했는데, 와, 나 그때 지금 그게 또 생각나.
아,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희망님이 만약에 거기 문을 열고 뭐야 하면서 누가 있나 하면서 나가봤을 때 그때 무너지는 게 아닌가 싶어 나는.
예, 예. 어우, 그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네. 어, 무서워.
그 귀신 자체가 좀 지능적인데 애들이?
아, 진짜로. 그리고 무슨, 진짜 사람같이 형상이 그림자가 아니라 뚜렷했어요.
예, 예.
뚜렷한 그런 여자들? 여자들인데 그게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정확하게 내가 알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면 지네끼리 이제 막 말을 했다 그랬잖아요, 서로.
예, 뭐, 예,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나한테는 들리지는 않는데 자기를 이렇게 쳐다보고 막 뭐라고 하더니 그 머리 짧은 여자가 나한테 막 들어왔으니까 우리 방으로.
생긴 거는 좀 잘 보셨어요? 근데 얼굴 생김새.
30대? 지금 느낌에 내가 느끼기에는 한 30대 여자 두 사람.
30대 여자 둘.
그랬, 예, 예. 근데 이제 막 그 얘기들로는 말로는 이제 그게 진실인지 나도 잘은 모르는데 이렇게 들리는 말로는 그 집에서 여자가 둘이서 살았었는데 무덤을 쓸 돈이 없었대요. 묘를 쓸 돈이 저희가 누가 죽었는데 동생이가 죽었는데 무덤을 써야 이렇게 무덤을 쓸 돈 쓸 저희가 없어갖고 공동묘지에다가 묻었다는 얘기가 있고 뭐 그 대나무 우리 내가 그랬잖아요.
예.
그 뒤가 저기 그쪽은 다 대나무 숲인데 대나무가 작고 그런 게 아니라 굵어요. 엄청 굵고 그런 것들이 담처럼 쌓여 있어요.
오호.
대나무가 바람 불 때 흔들리면 그 소리가 어떤 줄 아세요?
아니요.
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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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는 게 그 바람 소리, 그 대나무 소리 아마 아는 사람은 알 거예요. 소름 끼친다는 거.
오호.
이런 바람, 이런 나무 흔들리는 그런 소리하고 틀려요. 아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
야.
그런데 유난히 우리 집에 있는 대나무는 유난히 더 컸고 더 많았어요. 저기 그 숲이 우거졌었어요. 그리고 딱 들어가잖아요. 대나무 숲에 들어가잖아요. 그게 들어가면은 그 그러니까 음이 강하대요. 대나무가.
그렇지. 예.
음이 강해서 거기 들어가면은 되게 좀 무섭고 오싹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어.
그래서 뭐 그 대나무 밭에다가 뭐 애를 묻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근데 그건 내가 안 봤으니까는 모르겠고, 내가 이제는 그 어른들이 귀신을 보고 내 얘기를 듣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 묘를 잘, 그 여자가 죽었을 때 묘를 못 썼다고, 좋은 데 써서 이렇게 보내줬으면 되는데, 그렇게를 못하고, 이게 뭐 이렇게 거의 뭐 거저대기에 해가지고 그냥 갖다 버리듯이 묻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그 집에, 그러니까 우리 집이다.
어느 어른들이 얘기를 해요. 응, 응.
나가라. 좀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귀신 입장에서는.
어, 네. 그랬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아우, 나 지금 막 혼자 지금 가게에 있는데, <laughs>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아, 어, 무서워.
아, 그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 가게에서도 좀 내가 몇 번 느낀 게 뭐냐면, 이렇게 음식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느낌이 뭐가 이렇게 손님이 오는 것 같아. 이렇게 쳐다보면 있죠. 순간 이게 보면 검은 형체 같은 게 있다가 싹 없어져요. 여기 가게에서 내가 한 대여섯 번을 그런 걸 느꼈거든요. 내가 여기 가게 한 7개월 했는데, 그래서 내가 저녁 때 손님이 없으면, 손님만 없으면 난 일찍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이제 이거 전화기 딸리느라고 <laughs> 지금 있어요.
아이고, 아, 무서워. 빨리 들어가세요, 이제.
아, 나 진짜 이 얘기하니까 좀 마음은 편한데 지금 손이 오들오들 떨려가지고 그때 그게 아, 나이가 내가 지금 50이 됐는데도 그때 그게 잊혀지지가 않아요.
어. 우야, 예. 그게 엄청 오래전 얘긴데도 이렇게 생생하게 기억에 남는 거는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두려웠기 때문이에요.
네,
그죠?
그쵸. 그런가 봐요. 또 하나만 내가 짧게 뭐 하나만 얘기해도 돼요? 시간 되면?
어, 괜찮아요. Let's get it.
<laughs> 저기 2002년도 월드컵 때 있잖아요.
네.
2002년도 월드컵 때 막 난리였잖아요. 저기가. 근데 우리 아이들이 그때는 애기였죠. 어렸어요. 우리 막내가 한 3살, 4살 그랬거든요.
근데 내가 그때 당시에 이제 신문을 새벽에 신문을 하고 신문 배달을 하고 잠을 이렇게 자고 낮에 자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가 한 5시, 6시 그때쯤 됐는데 시간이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어찌됐든 어두울 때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어두울 때는 아니었는데 불이 방에 다 켜져 있는데 가위에 눌렸어요.
네네.
가위에 눌려가지고 이게 이렇게 막 누워갖고 어떻게 해도 아 이게 가위구나 그걸 알았는데 그 공포가 불이 켜져 있는데도 그 공포가 말도 못하게 막 밀려오는 거예요. 눈도 안 떠지고 막 소리는 지르는데도 아무도 쳐다도 안 보고 깔깔깔깔깔깔 대고 이제 애들하고 애들 아빠는 막 웃고 있고 나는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불이 환하고 분명히 사람이 있는데도 보이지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그 공포가 더 무서운 거예요. 그래갖고 어떻게 갖고 눈만 이렇게 떠서 보는데 내 가슴 위에 그 왜 내가 머리 긴 여자하고 짧은 여자하고 있었다 그랬잖아요.
예. 네네.
그때 어려서 그 여자 머리 긴 여자가 아, 내 가슴 위에서요 나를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 여자가요?
그, 예, 내가 느끼기에는 그때도 그 여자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지금도 이렇게 보면은 형체가 왔다 갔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어떻게 얼핏 이렇게 쳐다보면은 사람, 뭐 어떤 사람 같은 게 왔다 갔다 한다고도 그랬잖아요. 나는 그 여자가 지금도 나를 따라다니나 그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어이구야.
근데 지금은 형체가 그때, 예, 똑바로 확 보이는 게 아니고 지금은 그러니까 형체처럼 꺼멓게만 보이거든요.
그 폐가 여자?
그때는 사람 얼굴처럼 제대로 보였는데 지금은 그나마 그렇게는 안 보여요.
네. 이게 점차 귀신을 보는 눈 같은 게 좀 흐려질 수는 있으니까요.
그래서 예, 예.
그죠?
아, 그래요. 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지금은 나쁜 귀신들 주변에 못 오게 저와 귀족님들이 기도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짧아서 죄송해요.
네. 아닙니다.
<laughs>
오늘 진짜 너무 깔끔하게 그것도 무섭게 표현을 잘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희망님.
아, 감사해요. 그냥 있는 그대로만 얘기를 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잘하셨어요.
또 하나 또 있는데 나중에 시간 돼서 또 내가 신청할게요. 이거는 잘 저기 해가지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와, 근데 그 당시의 두려움이 정말로 전달이 잘 되었어요. 왜냐면 이게 사람이 무서우니까 이불을 뒤집어 쓸 수밖에 없고 그 상황이 정말 무섭잖아요. 갑자기 자고 있는데 창문도 없어서 비닐 포대로로 이렇게 막아놓은 창문이 드득 뜯어지고 거기에 여자 둘이 있었고 갑자기 집 안으로 쑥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그게 공포스러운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아직도 진짜 그때 기억이 잊혀지지가 않는 거죠. 희망님께서는.
또 많은 분들도 이런 경험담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 또 그런 이야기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위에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